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빠르게 수익률부터 공개하도록 할게요. 스토리지, 아이오타, 도지코인, 수이, 세이, 제로엑스, 리플, 하이파이까지 한 종목도 빠짐없이 전부 다 엄청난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어요. 오늘도 비트코인이 폭등을 하면서 본격적인 산타 랠리가 벌써 시작이 되었고요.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시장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런 급등 직전 코인들의 매수매도 타점을 전부 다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언제나 100% 무료로만 운영하면서 이런 수익률 항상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번 연말 시장 혼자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제가 잡아드리는 코인들 편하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급등 코인 바로 스트라티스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조만간 강력한 폭등 나올 수 있는 기회의 코인이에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자, 올해 10월 5일을 기준으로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서서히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정하게 저점을 올려주고 있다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고요. 반면에 고점부는 상승하지 않고 1480원 가로줄 그어드린 요 부분에서 머물고 있는데요. 자, 이쯤 되면은 다들 눈치채셨을 겁니다. 자, 이 패턴은 전형적인 삼각 수렴, 그러니까 ascending triangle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이 패턴은 이 수렴의 끝까지 나아가며 끝부분에서 높은 확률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을 만들어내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긍정적인 패턴 중 하나죠. 수렴이 형성된 이후로도 수차례나 돌파 시도를 해주었고 현재 스트라티스는 한눈에 봐도 수렴 끝부분에 근접해 있는데요. 언제 갑자기 폭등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마치 활시위가 팽팽하게 당겨져 있는 그런 급등 직전의 자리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거래량 잘 보셔야 돼요. 수렴이 시작된 이후부터 상당량의 양봉 거래량에 쌓여 들여왔습니다. 반대로 하락을 할 때는 상승분에 비해서 거래량이 굉장히 적죠. 자, 이건 즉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하면서 저점을 올리고 있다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이 스트라티스는 자, 이렇게나 많이 쌓여있는 거래량이 조만간 소화를 시작함과 동시에 이제 수렴 끝에서 해당 고점 라인을 이렇게 돌파를 한다면은 단기적으로는 못해도 이 전고점 1720원 부근까지 가볍게 상승하면서 그 다음으로는 이제 2000원 매물대까지 유의미한 저항 없이 단숨에 폭등할 수 있는 절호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오늘 추천드린 스트라티스 업비트 코인들 중에서 연말 대폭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정말 몇 안 되는 코인이에요. 자, 매도 타점 놓치면은 분명히 깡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는 자, 이런 근거들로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언제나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연말에 혼자서 여러분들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코인들 타점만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당장 매수하지 않으셔도 좋으니까 실제로 이렇게 급등을 하는지 먼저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면은 장담컨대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률 전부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